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1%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12월 8일 금요일 장이고요. 어, 한 주를 마감하는 지금 현재 오후장 1시 20분에, 어, 오늘 이 갤럭시아 머니트리에 대한 어, 종목을 제가 조금 분석을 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자, 이 갤럭시아 머니트리, 어, 어떤 관련주인가요? 네, 다들 이제 아실 겁니다. 바로 이 STO, 어, 증권형 토큰 관련된 수요주입니다. 증권 토큰 관련주. 자, 지금 최근에 어, 특정적인 테마주들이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는 자 그런 시장이 이어지고 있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 초기 테마주들이 조금씩 힘을 잃고 있어요. 네, 초기 테마주들이 지금 점점 힘이 빠져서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자 이런 시기에 아무래도 이 갤럭시아 머니트리 어, 주주분들께서는 조금 마음이 많이 조금 불안정하시고 불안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듭니다. 따라서 어, 제가 지금 현재 시장의 분위기는 어떻고 자 시장의 분위기는 어떻고 그에 따라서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은 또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이후에 어, 올라갈 수 있는 관심 테마 자이세 가지를 하나부터 어, 차근차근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지금 최근 시장의 분위기는요, 어, 바로 지수 역행 테마주들이 시장을 집중을 시켰습니다. 자 지수 역행이라고 하면은 바로 이 정치 그리고 개별 이슈. 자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보면은 시장을 주도하는 그런 흐름이었다. 이 개별 이슈 속에서는 이 STO 관련주도 포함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자, 그로 인해서 오늘 어, 금요일이죠, 금요일. 자, 어제 자, 목요일부터 지수가 어느 정도 조금 조정을 거치고 난 이후에 여기서 조금씩 반등이 나오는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지수가 반등이 나오자 이 지수 연계 테마주들로 지금 수급이 조금씩 이동이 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뭐, 반도체라든지 아니면은 2차 전지 쪽으로 수급이 조금씩 이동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지수 역행주에서 어, 수급이 많이 몰렸던 이 물량들이 조금씩 다음 주부터는 빠져나가게 될 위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가 리스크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이 리스크 관리에 대한 부분들이 아주 중요한 핵심적 요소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자, 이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어떤 자리가 조금 위험한 자리인지를 지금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갤럭시아 머니트리 이전에 바로 갤럭시아 SM이 먼저 어, 조금 강한 흐름을 보여주기도 했었는데, 자, 여기서 오늘 이렇게 특별하게 좀 특이한 케이스가 나왔습니다. 상승을 계속 이어가다가 윗꼬리가 달린 음봉이 나왔어요. 자, 윗꼬리 음봉. 기존에 강했었던 테마주들이 이렇게 윗꼬리 은봉이 나온다라는 말 자체가 단기적인 고점으로서 꺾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자, 이 갤럭시아 머리트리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지금 은봉까지는 아니지만에 시가 대비해서 어쨌든 지금 조금 많이 밀려 있는 모습이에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어쨌든간에 지금 뭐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가가 13,160원으로 해서 고가가 14,000원까지 올라갔는데 지금 시가를 이탈하려고 하고 있죠. 자 여기서 만약에 어, 시가가 이탈이 된다라고 하면은 바로 추세 하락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최근에 형성된 시세 흐름 속에서 지지의 저, 지지와 저항을 체크할 수 있어야 되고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당일 시가가 지금 엄청 계속적으로 지지를 해주던 구간입니다. 이렇게. 자, 이 자리가 무너지는 순간 추세부터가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와중에 하락 추세로 지금 접어들려고 하는 국면이고요. 아직까지는 저가가 이탈되지 않았지만은 여기서 만약에 오늘, 어, 저가가 이탈돼버린다 그러니까 시가가 이렇게 이탈이 되는 순간 추세는 그대로 무너져서 어디까지 떨어지느냐. 바로 그 다음 지지선 구간인 이 12,500원 라인 때까지 밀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12,500원. 자, 그럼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됩니까? 당연히 주가가 이를 어, 보유하고 있는 단가가 12,500원에서 13,150원 사이 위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홀딩을 하면서. 리스크 관리를 조금씩 해 나간다는 접근으로써 재차 반등을 노리시면 될것 같고요. 만약에, 어, 내 주가가 이 13,100원 오늘 시가 위에 위치하신 분들, 야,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신 분들은요, 오늘, 어, 13,160원이 이탈되는 순간 추가적인 하락폭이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여기 위에 있으신 분들, 자, 위에서 매수하고 보유 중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종가가 13,200원을 이탈한다 싶으면 그냥 일단 현금화를 하세요, 현금화를. 왜? 12,500원까지 밀릴 수가 있으니까 차라리 여기서 한 차례 재매수를 하시는 게 오히려 더 리스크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되겠다. 일단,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뭐, 어 시장의 분위기 자체가 계속적으로 신규 테마들이 발생을 하고 돈이 급하게 움직이는 만큼 도중에 한순간에 주가가 꺾일 수 있는 우려가 있는 위치에 있는 종목들입니다. 지금이 급하게 올라갔었던 STO라든지 한동원 관련 테마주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고점에서 접근을 하기보다는 차라리, 어 올라갈 만큼 올라갔으니까 눌러줄 때, 자, 이렇게 눌러줄 때, 매수하는 게 좋다. 자 눌러주는 자리를 어, 확실하게 찾는 방법은 지지와 저항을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이 지지와 저항을 보는 방법들 제가 바로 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우선적으로 이 영상을 집중해서 한번 끝까지 시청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 내일부터 그리고 어, 다음 주부터 이제 올라갈 수 있는 테마의 후보 종목군들. 후보 종목군들을 추려 나가셔야 됩니다. 기존의 1세대 급등주 같은 경우에는 너무 고점에서 하락시그널 신호가 나버렸었고, 와이 하락시그널이 나왔을 때부터는 새로운 테마, 새로운 테마에 진입을 하시던가, 아니면 기존 급등주가 조금 눌러줘가지고 의미 있는 지지선 근처에 왔었을 때 안정적으로 매수에 임하는 방법이 오히려 어, 조금 안정적으로 수익을 직결시킬 수가 있겠다. 자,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적인 포인트는요, 결국에는 이 테마주들은 상승을 하다가 꺾이는데, 처음으로 꺾이는 자리에서는 이 앞전에 매수하지 못한 매수 심리, 어, 그리고 신규로 접근하고자 하는 이런 기술적 반등에 대한 차티스트의 심리들이 반영이 돼가지고 한 차례 기술적 반등이 거의 90% 이상 확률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심화 과정으로 들어가서 제가 지금 바로 이어 설명드릴 테니까 끝까지 한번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주식의 꽃 정치 테마 시즌이 찾아왔습니다. 자 4년 자이 4년 주기에 4월달에 이 총선 테마에 집중해야 되는 이유. 자, 그리고 5년 주기 이 3월마다 대선 테마 어, 사전에 준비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총선 테마 같은 경우에는 미리 준비를 하면은 200에서 300% 수익 달성이 가능하고, 자, 그리고 대선 테마 같은 경우에는 적게는 500에서 많게는 1000%까지 수익 달성이 가능하다. 자, 지금 아직 기간이 많이 남았지만 왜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정치 테마는 어떤 패턴대로 움직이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제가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 그 내용들을 핵심적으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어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요. 바로 어이 대선을 준비하기 위해서 총선을 준비한다 라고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 과거 어, 그러니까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 이제 대선, 20대 대선 시점에, 자, 이 윤석열 총장과, 그리고 이재명, 당대표가, 어, 누가 당선이 될지는 당시에는 아무도 몰랐지만은, 결과적으로, 자, 1년 내지 2년 동안에, 작게는 300%에서 1000%까지 올라간 종목들이 실제 사례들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기에 어떻게 준비를 하면 수익 낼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지금 제가 어 설명 드리도록 할 텐데 자 우선적으로 어 지금 총선이 얼마가 남았나요? 총선 자 총선 같은 경우에는 내년 4월이죠 거의 이제 한 5개월 정도 남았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이미 발 빠르게 지금 선매집을 해두고 그 이벤트 기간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개인 투자들이 인식하기 전부터 언제 주가를 올릴지 생각을 하고 있을 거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아니 벌써부터 지금 총선과 대선을 준비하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으시겠지만은 과거의 통계 흐름상으로는 총선 같은 경우에는 뭐 6개월 내지 1년 사이에 반응이 오고요. 그리고 이 대선 같은 경우에 어 총선 같은 경우에는 이렇고요 대선 같은 경우에는 2년 내지 자 1년 사이부터 매집 이후에 슈팅이 나온다라는 통계 데이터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저는 이 총선을 집중해야 되는 이유가 자연스럽게 대선이 어떤, 차기 대선 주자가 어떤 사람이 될수 있는지에 대한 초석을 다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총선부터 미리 준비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부터 설명드릴 내용들이 정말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미래는 당연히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점쳐볼 수는 있습니다. 어떻게요? 자, 첫 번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이유가 있냐. 차기. 대선 주자. 선호도 조사가 있습니다. 선호도 조사. 자, 이때가 보통 2년에서 1년 6개월 사이 전에 어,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대권 지지율. 자, 지금 좀잘안 보이니까 제가 그냥 말씀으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선호도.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대권 지지율 조사. 여론 조사입니다. 대권 지지. 그리고 세 번째 대선후보 결정. 자, 이세 가지가 어떻게 보면은 2년 사이에 벌어질 일이라는 겁니다. 자, 선호도 조사. 그러니까는 쉽게 생각하면 차기 대선주자 선호도 조사는 보통 대선 치르기 2년 전부터 아까 말씀드린 1년 6개월. 자, 이때 보통 어, 진행을 하게 되는데 자 여기서부터가 이미 조금씩 초석이 다져진다 라는 거죠 이때 한번 큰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발생을 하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대권 지지율 여론조사 자 대권 지지 여론조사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한 1년에서 1년 6개월 전자 이거는 제가 지어내는 게 아니라 실제 사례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어떻게 보면 이제 2024년 2025년 26년 이렇게 시간이 지날 때마다 2027년 3월이 제가 알기로는 대선 이제 투표 1이라고 저는 알고 있는데, 그 시점에서 이 기간을 뺀 시점이 실질적으로, 어 대선주에 대해서 올라갈 수 있는 하나의 명분이 될수 있는 시점이다. 일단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것 같고, 마지막으로, 자, 대, 어 대선 후보 결정 날. 자, 이때가 바로 한 6개월 전입니다. 6개월 전. 자, 이렇게, 자, 세 번의 기회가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세 번의 기회가. 자, 이게 뭐다? 바로 대선 관련주를 접근하는 시점과 요령입니다. 자, 당연히 우리는 이제 언제 이렇게 수익이 터져줄지를 미리 알고 있어요. 자, 지금부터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부분들은 뭐다? 당연히 총선, 총선에서 결정되는 이제 후보들, 차기 대선 후보를 알아낼 수 있는 방법들을 지금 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이제 내년 4월쯤 되면 윤곽이 점차 드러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윤곽이 드러날 수 있는 시기에 먼저 어떤 후보들이 나오는지를 알고 있어야지 이세 번의 기회라는 대선주에 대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기회를 우리가 살릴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저의 전략을 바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이미 차트에서 선매집에 나선 정치인맥주들, 아, 자, 선매집. 선매집에 나선 정치인맥주들이 각 후보 거론자들마다 한두 종목씩 자, 한주 종목씩 선명하게 지금 보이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누가 총선에 당선이 되느냐? 그리고 어떤 후보가 차기의 이 대선, 자, 차기 대선 후보 주자가 될 가능성이 높느냐? 자, 이미 주식 시장에서 돈을 쓴 흔적으로도 유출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것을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요. 자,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우선 지금 이렇게 제가 말로만 설명을 드리기보다 정말 자, 이 500%에서 1000%까지 수익 달성이 가능한지, 안 한지에 대한 것들을 제가 방금 말씀드렸었던 세 가지 포인트들. 자, 말씀드렸었죠. 차기 대선 주자 선호도 조사, 대권 지지율 여론조사, 그리고 여당 야당 후보 결정 투표. 자, 이 시점 때 과거에는 어떤 식으로 자, 결과가 나왔었는지에 대한 부분들. 자, 그 부분들을 먼저 사례를 들어가지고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시게 되면요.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릴 차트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서연이라는 종목입니다, 서연. 자, 과거 윤석열 정치인맥주로서 엮였었던 종목이고, 자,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 차트를 좀, 어, 살펴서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자, 2020년도 초, 자, 여기가 최저점이에요. 1,500원이었던 주가입니다. 자, 2020년도 초에 1,500원이었던 주가가 고점 얼마까지 올라갔나요? 26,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26,200원까지. 몇 배가 올랐나요? 자, 이거는 100% 200%가 아니라 2000%가 왔어요, 2000%. 가장이 아닙니다. 절대 가장이 아니고요. 실제로 저점 대비 2000%가 올랐다라는 겁니다. 자, 올라갔던 시점을 한번 살펴본다라고 하면은 정확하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었죠. 2020년도 이제 3월 10일에 20대 대통령 선거가 이제 결정이 났는데 그 전에 2020년도 8월에 뭐가 있다고 했죠? 선호도 조사. 자 1차 시세가 나온 시점 자 2020년도 8월에 현재 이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지금 한이 정도 되겠네요 자 학도를 좀 해서 보겠습니다 자이 시점이 선호도 조사 시점인데 이때가 8월이었다 자그 다음번이 어디라고 했었죠 대권 지지율 여론조사 2021년 자 1월에서 3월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2021년 1월에서 3월은 바로 이 구간이죠 자, 이때도 한번 눌림목이 나왔지만은 결과적으로 큰 슈팅이 나와줬다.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다? 여론조사. 자, 2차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거. 여당, 야당 대선 후보 결정 투표 날이 언제다? 2021년도 11월입니다. 자, 2021년도 11월. 자, 지금 현재 차트상에서는 다 보이진 않지만 제가 조금 늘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 라인 때가 3차. 후보 결정 투표. 자, 이렇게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어딥니까? 자, 박스권 어이 박스권 저점 수렴을 하고 실질적으로 1차 선호도 조사 때 기본적으로 몇 프로 올랐나요? 자, 저점 대비 500%가 이미 이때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 시점 대비 해 가지고요. 중간에 한번 눌림목 현상이 나왔고 7,500원대 라인에서 바로 15,000원 구간대까지 갔기 때문에 여기에서 추가로 또200% 수익이 났어요. 그리고 이 시점 대비 해가지고 마지막 어, 마지막 불꽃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여당 야당 대선 후보 결정 투표에서 또 마찬가지로 200%가 200%가 더 올랐습니다. 자 저점 대비 2,000% 그리고 중간 중간에 1차, 2차, 3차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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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입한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200%는 먹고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것을 과거 통계 사례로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말씀이신지 이해되시죠? 자, 이서연이라는 종목뿐만이 아니라 자그 이후에 또 어떤 종목이 있었을까요? 당연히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으니까는 너, 네가 이렇게 지금 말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그 당시에 후보였었던 이재명 당 대표의 어, 관련 테마주의 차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텍이라는 종목이고요, 종목이고요. 대표적으로 이재명 테마주에 엮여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1차 차기 대선 선호도 자 반복되는 얘기지만 집중하고 이, 어, 까먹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두 번째 대권지지 이건 여론조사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뭐라고 했죠? 어, 여야 대선 후보 결정 자 이렇게 세 가지의 어, 큰 수익이 날수 있는 방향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이때 같은 경우 2020년도 8월경이고요. 자, 그리고 지지율 조사는 1월에서 3월. 여야 대선 후보 결정 투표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21년도 11월입니다. 자, 이때 주가가 어떻게 흘러갔는지를 한번 살펴보자고요. 자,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이 되기 전이었습니다. 이때는. 서로가 경쟁을 하고 있는 구도였다는 겁니다. 자, 먼저 8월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주가가 어디 있는지. 자, 8월 주가 여기입니다. 차를 주가 여기에요. 자이 현상을 보시게 되면은 이때 수익이 만들어지기 전에 계속적으로 매집한 흔적들이 보이고 그리고 결, 결과적으로 이런 이벤트. 자 선호도 조사가 발생이 되자마자 바로 주가는 얼마입니까? 자 거의 또 마찬가지로 200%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줬고요. 그 다음에 11월달. 자 이때 조금 주춤하지만 어쨌든 크게 한번더 반등이 나와줘서 이 고점 대비 마찬가지로 거의 또200% 상승이 나와줬다. 자, 이렇게 200% 상승이 나와주고 난 이후에 자, 11월 달 같은 경우에도 계속 지속적인 상승권 흐름을 유지해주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정치 테마주의 특징이라고 한다면은 대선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세 가지의 시점에 대비해가지고 200% 이상씩 상승이 나왔다 라는 특징들을 확인할 수가 있다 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뭐냐면요 핵심은 뭐냐면은 어쨌든 누가 당선이 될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당선되기 직전에 이미 세력들은 돈을 쓰고 그리고 그 기대감으로 누가 될지는 모르지만은 어쨌든 누군가는 된다 라는 기대감 자, 그런 기대감으로 주가를 이렇게 뻥튀기 하면서 경선이 되기 전까지는 못해도 500에서 많게는 1000% 가까운 큰 수익이 났다라는 것을 우리는 과거 통계의 사례로 알 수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어떤 말씀이신지 이해가 되시죠? 자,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 대선의 결과가 나오는 시점은 늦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오기 직전에 우리는 이 대선주와 총선을 준비해야 된다라는 것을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꼭 전달을 드리고 싶고요. 혹시나 뭐 의심 많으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 한 종목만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뭐 서연탄 메탈 같은 경우 윤석열 테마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2020년도 때부터 해가지고 지금 쭉 보시게 되면은 중간에 바닷권에서 이렇게 매집한 흔적들이 확인이 되시죠. 매집 흔적 이후에 자, 어쨌든 결과적으로 아까 말씀드렸었던 여론조사 기간, 그리고 대선 후보 결정 투표부터 해가지고 지속적인 상승 흐름을 이어 나갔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이재명 관련 테마 뭐 있습니까? 동신건설. 자, 이 종목도 차트를 조금 늘려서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요. 똑같아요, 지금. 똑같습니다. 지속적으로 매집을 한번 거치고, 지금 이게 차트가 조금 늘려서안 보이는데, 이때 구간을 살펴보시게 되면은 중간중간에 이렇게 대량 거래로서 윗꼬리로 물량을 흡수한 흔적들이 보입니다. 자, 이러고 난 이후에 주가가 어떻게 됐나요? 바로, 한순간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벤트 기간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1차, 그리고 2차, 그리고 마찬가지로 3차. 자, 이렇게 1000% 가까운 수익이 발생을 할수 있게끔 시세를 만들어 나간다는 거죠. 자, 제가, 어 이렇게까지 흥분하면서 말씀드리는 거는요. 주식을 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4, 5년 주기마다 발생할 수 있는 테마를, 자, 2년 전부터 준비를 하면은, 충분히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누가 총선에 당선이 되느냐? 어떤 후보가 차기의 대선 후보가 되느냐? 가능성이 높은 것은 이렇게 돈을 쓴 흔적으로도 충분히 찾을 수가 있고, 이런 여론들에 맞춰가지고 우리는 충분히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를 찾을 수가 있다라는 것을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전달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됩니다. 왜? 자, 차기 대선 주자. 자, 결국에는 대선을 위한 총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총선에서 어떤 후보가 결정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지금 이 대선주자를 찾아본 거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후보자들을 조사를 해야 되고요. 이미 힌트는 흘려드렸습니다. 세 번의 이벤트 기간이 있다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단서, 어, 당선 임박 시기가 왔었을 때는 이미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그때 남들이 뭐 대선주자 뭐 대선주 떠드는 시, 시점이 온다면은 그때는 과감하게 오히려 저희는 어, 접근을 하는 게 아니라 미리 선매집을 하고 선수들은 이미 그때 다 빠져나가는 구간이에요. 자이 점을 꼭 주의를 하시고요. 자 저를 한번 믿고 이 총선부터. 차기 대선 테마까지 시원하게 한번 수익 내실 분들만 특별히 지금 제가 오늘 이 영상에 혼을 담아서 말씀드렸지만은 한번 어 이제 저와 같이 이 총선과 대선을 준비하실 분들은요 여기 보이시는 배너 번호 자 위아래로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로 총선 자 총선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자 이제 대충 어 윤곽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현재였소는 이제 뭐 한동훈 장관 어, 지금 시장에서 엄청 핫하게, 어, 반응을 하고 있죠. 자, 근데 이 종목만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당연히 후보자들 지금 엄청 많습니다. 어, 뭐, 이준석도 있고, 조국테마도 있고, 김동현도 있고, 안철수도 있고, 홍준표도 있고. 자, 이런 정치인맥주들에 대해서 미리 사전에 다 분석을 해가지고, 우리는, 어, 자기 대선을 생각을 해가지고 총선부터 미, 미리 준비를 해 나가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먼저 이 총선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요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2년 전부터 시세가 나온다 라는 거는 분명히 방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으로서 확인이 된 부분이실 거고 그렇다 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바로 총선에서 당선, 당선 어 당선될 수 있는 후보들을 먼저 찾고 자, 거기에서 찾는 과정도 지금 또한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 후보 종목군들을 분류를 해두고 돈이 들어온 종목들을 제가 지금 현재 두 종목 정도, 어, 분류를 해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지금 선매집에 들어가 있는 여러 종목들이 많아요. 자, 힌트를 제가 조금 드리겠지만은 어떤 종목들인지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자, 이종목들이 한번 참여를 해 보셔가지고 대성까지 우리가 몇 프로다? 500에서 1000% 한번 수익 만들어 보고 싶다. 한번점믿고한번 한번 진행을 해 보시면 될것 같으니까요. 총선이라고만 남겨주시면은 딱히 뭐 비용 발생하는 부분은 없습니다. 아직 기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서로를 확인하고 알아가는 시간으로서 한번 이번에 주식의 꽃인 정치 테마에 어 한번 진입을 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총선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